눈이 내리는 어느 오전에. 안녕하세요, 야구삼춘입니다. 오늘은 운동을 하기 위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도구는 주브라고 하면 약간 일본식 표현이지만 두꺼운 밴드를 들고 준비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준비운동이기 때문에 격렬한 동작은 하지 않고 약간의 근육이 긴장될 수 있을 정도로만 당겨주고 있는데요. 모습을 보아하니 약간 약수터에 나온 할아버지의 느낌도 납니다. 뭔가 정겨운 느낌이 드셨다면 그러시지 말길 부탁드리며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근데 이 밴드는 약간 무리를 한 것 같아요. 처음부터 선수용 밴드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많이 버거워하고 있는 모습의 야구삼춘입니다. 자, 반대쪽도 당겨주고 있지만 아무래도 왼손은 힘이 더 약해서 훨씬 더 버거워하고 있는 모습. 이래서는 정말 약수터에 온 할아버지 같은 느낌입니다. 운동을 조금 더 해서 조금 더 아저씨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운동은요. 이제 야구의 수비에 있어서는 포핸드와 백핸드가 있죠. 포핸드와 백핸드를 사용함에 있어서 포핸드를 밀어주는 캐칭과 당겨주는 캐칭, 백핸드를 밀어주는 캐칭과 당겨주는 캐칭이 있습니다. 캐칭이라고 표현해도 좋고 포구라고 표현해도 좋겠죠. 자, 어쨌든 간에 야구삼춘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스텝을 밟으며 포구 동작을 연속으로 취해줍니다. 앞으로 갈 때 백핸드 밀고 뒤로 갈 땐 포핸드로 당겨주고 백핸드로 당겨주고 포핸드로 밀고 콩남이도 오른손 왼손을 다 써보려고 양손으로 연습을 하네요. 양손으로 연습하는 거에서는 너무 좋지만 만약에 이 연습의 목적이 핸들링의 향상이 있다면 글러브를 끼고 있는 손으로 조금 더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밸런스적인 운동도 맞지만 이 운동의 가장 주된 목적은 수비 핸들링이거든요. 볼을 따라서 움직였을 때 어떤 식으로 포구 방향을 가져가야 할지를 정해주는 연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시를 할 때는 밀어주는 포구 방법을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되겠고, 약간의 자기가 서 있던 방향에서 뒤로 스텝을 하는 경우에는 포구 방법도 당겨줘야 됩니다. 아무래도 밀어주는 포구를 사용하는 경우가 훨씬 많을 것 같긴 하지만 연습해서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버벅거리고 있는 야구삼춘. 저기서 손이 바닥에 달랑말랑 할 때까지 숙여주는 게 FM입니다. 아까 할아버지처럼 보였다는 야구삼춘의 신체 능력이 많이 떨어져 보이네요. 지금 하고 있는 콩남이는 살은 쪘지만 상당히 유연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지막은 대충 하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 자, 이제 현역 사범인 김사범의 시범인데요. 시범이라고 할 수 없고 본인 운동이네요. 태권도를 이렇게 하진 않겠지? 잠시 약간의 의심을 해본 야구삼춘입니다. 아마도 처음 해보는 동작이기 때문에 버벅거릴 것이라고 믿고
다리를 진짜 수비하는 것처럼 약간 벌려가지고 길어지는 거죠.
연습을 해보고 있는 녀석들입니다.
실제로 타구가 이렇게 올 때 이런 식으로
백덤블링 할 때는 멋있었는데 뭐 이거 할 때는 멋있다는 생각이 안 들지?
역시나 말이 길어지는 야구삼춘. 다음 순서는 강관장. 역시나 관장급 되면 몸을 숙이기가 싫어지겠죠. 손이 높아 있는 모습.
이동할 때 중요한 거는 가다가 다리가
야구삼춘의 시범을 보여주고 있지만 역시나 손이 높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공을 볼 수가 없어요.
연습할 때는
가지고 공을 볼 수 있는 위치
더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더빙하면서 느꼈던 건데요. 저 뒤로 가면서 손을 뒤로 백핸드 뒤로 빼기와 포핸드 뒤로 빼기는 태그를 할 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태그를 할 때는 짧은 송구를 앞에서 잡아서 뒤로 당기면서 태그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동작 연습을 해서 편안한 동작으로 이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자, 다시 김사범의 턴이고요. 어쩔 줄 몰라 하는 저 발동작과 장마철에 물을 퍼나른 듯한 저 손짓, 귀요미처럼 보이려는 없어진 손, 아주 완벽합니다. 자, 다시 등장한 야구삼춘. 뭔가 갈굴거리가 없는지 냄새를 맡으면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우리 강관장 역시나 손이 높죠. 이래서 시범을 보여줄 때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자기의 반성을 해보고 있는 야구삼춘입니다. 고개를 끄덕거리며 만족하고 있는 모습. 자, 이제 스텝 운동이 끝났으니 이제 약간 하체 운동, 사이드 스텝. 그러고 보니 스텝 운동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여기에서 했을 때 약간 실수는 조금 더 넓게 해야 더 빡세게 연습시킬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약간의 아쉬움이 도네요. 스텝 두 번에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 공을 놓여져 있어서 약간 너무 쉬운 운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저런 낮은 자세를 연습시키고 있습니다. 마치 엄마 오리를 따라서 물가를 향해 걸어가는 오리떼를 생각나게 하는군요. 꽥꽥. 선창 꽥꽥하면 구창도 꽥꽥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야구삼춘입니다.